거기다 쓰느냐고. 그냥 뭐 맹탕으로 다 우리가 어, 하는데 이것이 있어요. 우리말로 멍충이 써 있어요. 멍청이, 멍청한 놈 그러잖아. 또는 멍충이라고도 합니다. 멍충이, 에이 멍충이 같은 놈이라고. 그 멍충이가 뭐냐 이거지. 우리말로는 아는 것 같아. 근데 또 어원을 하면 모른다고. 멍충이 뭔지 아세요? 멍충이가요, 어, 불교 말에서 망념자입니다. 또는 망자라고도 해요. 망자라고. 또는 맹, 에이 맹꽁이 같은 놈 그러잖아요. 이 맹 그러면 블라인드입니다. 눈 멀었다는 뜻이에요, 이게. 이 멍충이 하면요, 눈 먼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바보. 그러면 이거를 갖다 영어로 뭐냐면 어, perplexed라고 그러는 거예요. Perplexed, 또 confused, 어, confused. 이게 멍충입니다. 그 다음에 disorient, disoriented. 이게 멍충이가 이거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소리입니까? 우리 민족이 멍청이 돼야 됩니까? 우리가 민족이, 우리 한국 사람이 멍청하게 있어야 됩니까? 그 나라 망하죠, 그러면. 그러니까 정치하는 사람들, 국회의원, 어, 대통령, 뭐 학교 교사, 어, 뭐 또는 뭐 어, 대학 교수 등등 학자, 모든 사람들이 멍청하면 안 되는 거예요. 멍충이 하면은요, 요 맹자예요, 이거. 눈멀 맹자입니다, 이게. 맹. 맹목이라고 그랬잖아. 맹목적으로 한다 그래요. 블라인드예요, 이게. 그래서 어, 우리 한국 사람이 멍충이가 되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한자 한자 글을 보고, 아, 이런 것이 학문이로구나, 이게 역사로구나, 이게 우리 문화의 뿌리로구나, 이게 우리 말의 어원이로구나, 이렇게 알면요, 그거 가지고 족한 거예요. 그럼 바보는 아니잖아. 그러면 세계 최고의 그 교양인이요, 현자입니다. 아, 내가 지금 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어, 내가 강의하는 거를 하면은 어, 그 공부를 해가지고 뭐 할 거냐. 그러나 이 공부를 함으로써 역사와 철학과 민족의 어를 알기 때문에 현자가 되는 겁니다. 이 현자. 어. 우리가 그 저 공부를 좀 해서 뭐, 어, 무슨 뭐 취직을 하고 무슨 해서 어, 어, 출세를 하고 돈 버는 게 아니지만은 현자가 되는 거예요. 내가 나이 먹어가면서 느끼는 게 그래요. 늙은 사람들이요, 아주 추하게 보입니다.
과거에 장관을 했던 뭐를 했던 무슨 에, 뭐 거, 거부로 살았던 간에 늙어지면 추한 거예요. 추한 데다가 아, 이런 지혜스러운 어, 학문도 뭐 없, 머리에 없으니까 그 더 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골에 살든 어슨 무엇을 하든 간에 어쨌든 어, 우리가 어, 지금 제가 강의하는 어, 역사와 어원과 문화의 원류를 갖다가 알게 되면 현자가 되는 거예요. 이거 wise man입니다. Wise man 또는 man of wise wisdom, man of wisdom, man of knowledge. 이렇게 현자가 되라고 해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뭐 육십, 칠십 대에서 제 강의를 듣는다 해가지고선 뭐 큰 출세를 하고 무엇을 영광 뭐 그런 게 없어. 그러나 현자는 된다고. 어, 그런, 어, 각, 그런 관점에서 어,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우리 민족의 과연 뿌리가 뭐냐. 어, 어저께는 어, 저 부산의 해운대에서 하는 어, 황 선생이라고 아, 제 강의를 듣고 너무 놀랬다고 아, 제가 저, 저술한 책 전, 전지를 어, 주문해서 사갔습니다. 단번에. 그 다음에 저 대구에 사는 어, 어, 변호사 한 분이 어, 또 제 강의를 듣고 놀래가지고 어, 또 전지를 사갔어요. 또 뭐 마산에 에, 사는 그 저 어, 뭐 교수님인데 아, 그분도 이걸 듣고선 아, 놀래가지고선 어, 또 어, 내 출판한 책 전지를 어, 주문해가지고 어저께 보냈습니다. 그 사람들이 왜 그러겠어요? 나보다 더 그 사람들이 현명한 분들이요. 그 사람들은 내가 이거 좀 깨달아서 이거 조금 썼을 뿐이지 그들, 그들은 나보다 이 지능이 더 현명한 거예요. 한 번에 착 듣고 착 하는 거 보세요. 얼마나 현명합니까? 그런 분들이 많아지면 많을수록 우리 대한민국은 건강하고 또 어, 문화적으로 대국이 되는 겁니다. 어, 그 전에 지금 사십 년 됩니다. 뉴욕에서 어, 일본에서 공부한 아, 한국 사람 스님입니다. 나보다 한 칠, 팔 세 더 많이 먹었어요. 그런 분인데 나하고 어, 동양 철학하고 서양 철학을 어, 담론하는 중에 내가 몇 마디 얘기를 하고 어, 그 다음에 그 저 어, 존스 비치라고는 어, 바닷가에 이제 모래 위에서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때 내가 놀란 거는 뭐냐 하면은 어, 그 법성게라고 있습니다. 어, 어, 의상대사 법성게야. 법성게라는 게 어, 법성원 영무이상 제법도 부부동 벌레족하고 일시 일즉일체 다정일 일미진중함시방 어, 그 철학 대목에 와서 내가 놀란 거예요. 어째서 일심 일념 일념즉시무량 한 생각이 영원한 어, 세상을 갖다가 어, 나타내는 거고, 영원한 세것이 바로 일념 속에 있다고는 그런 그 저 화엄경의 철학입니다. 아, 내가 그걸 보고서 하, 이런 철학이 서양 고전 철학에는 이런 것이 없는데 어찌하여 이 어마한 것을 우리가 알고도 갖고도 어, 우리가 그것을 어, 알지 못하는가. 아, 그래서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그 어, 스님이 이제 나를 한번 어, 초대하고 싶다고 초대했어요. 자기 집으로 어, 갔어요. 그래서 그 양반이 또 이제 일본 여자하고 살아. 그래가지고 두 부부가 나한테 세 번 절을 해요. 앞으로 선생님으로 모시겠다고. 하이! 그러더니만 어, 세 번을 절하더라고. 삼배를 하고. 그래서 내가 저 절을 받아봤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현자는 어, 현명한 사람은 사람을 알아보는 거예요. 현명하지 않으면 사람을 못 알아봐. 현명하지 않으면 무슨 학문이나 무슨 철학을 얘기하면은 뭐 그런 게 어디 있어. 이렇게 반대부터 한다고. 이것이 한국 사람의 가장 고질적인 나쁜 점입니다. 일본, 일본 사람들이나 미국 사람은요, 어, 자기보다 실력 나면 yes sir. 바로 그래요. 일본 사람 두말할 거 없어요. 근데 はい先生です. 아, 선생님이요. 그리고 딱 절합니다. 한국 사람 그러잖아. 어, 뭐 그런 게 어디 있어. 뭐가 잘났다고 그래? 지가 아는 것도 없으면 어, 점잖은 채소로 어, 성의 있게 뭔가 배우려는 태도가 필요하지. 뭐 그런 게 어디 있느냐고. 이거 내가 이게 십오 년, 이십 년 전에 이제 어원이 이렇다 하니까 뭐, 뭐 비웃음 치고, 그러니까 내가 아주 상종을 안 했습니다. 누구도 뭐 대학 교수고 학자고 누구도 내 상종 안 했어. 누가 안 받아. 전화까지도 끊어버렸어. 왜? 그런 사람들 말 듣기도 싫어하죠. 그리고 조용조용히 내가 이 책을 만들기 시작한 겁니다. 이 사전이. 지금 내 컴퓨터에 말이야 오백만 자가 들어있어. 이게 이천오백 페이지 사전 두 개가 오백만 자예요. 이거는 천사백 페이지밖에 안 되지만은 앞으로 사전 출판하면요, 어, 두 가지가 오천 페이지가 됩니다. 뭐예요? 쓸데없는 짓이요?
우리 민족이 너무 어, 그 문화의식이 약하고 역사의식이 약하고 또 세상에 어디다 내놓을 게 없잖아. 그래서 내가 아, 우리 민족의 뿌리와 전통을 갖다 우리가 좀 어, 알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어, 이걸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훈민정음 해제 해례에 대한 거, 지금 뭐 세종대왕 훈민정음이 뭐 과학적이니 뭐니 뭐 말은 많이 해요. 과학적일는지 몰라도 부족한 점이 너무 많습니다. 뭐냐 하면은 훈민정음으로 글을 써놓으면요, 당순간은 알는지 모르지만 이십 년만 지나면 그 이치를 모르게 돼 있어. 왜? 뜻글이 아니기 때문에. 한자를 대동하지 아니하면은 아무런 글이 안 돼요. 그것이 훈민정음의 약점이에요. 반드시 훈민정음으로도 쓰-, 표기하되 한자를 반드시 에, 중심 중추적인 아이디어로 내놓고, 그 다음에 더 필요하다면 어원을 산스크리트로 밝히면서 또는 영어로 밝히면서 그 다음에 글을 쓰지 아니하면은 우리 한국 사람이 쓴 글은 세계적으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어원을 연구하다 보니까 바로 그거예요. 어, 그 어원을 밝히지 아니하면요, 아무리 훌륭한 학자가 글을 썼다 해도 영원한 진리가 되지 못합니다. 그 일예를 내가 또 들겠습니다. 아, 원효대사가 어마어마한 글을 많이 썼습니다. 이백 몇 가지의 에, 저술을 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이제 에, 기신론이다 여러 가지 책이 있습니다. 그거는 완전히 한자만 가지고 써놨습니다. 한자의 오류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오류를 제가 어원적으로 산스크리트 어원으로 어, 어, 규명을 해가지고 왜 이 말이 이렇게 되느냐 하는 걸 갖다가 내가 규명했습니다. 이게 칠백 페이지나 됩니다. 그러니 원효대사가 어마어마한 오류를 범했다는 사실을 요번에 내가 아, 세상에 알리게 됐습니다. 아마 이것이 일본, 어, 또는 미국의 또는 서양, 어, 명문대학 도서관에 에, 이제 소장하게 되면은, 어, 한국 불교의 위상을 그들이 다시금 분석하고 해석해가지고 그 위상이 결정될 겁니다. 어원을 모르고 쓰면요, 그 글이, 그 글이 아닌 거예요. 글이 아닌 거예요. 어, 시청자 중에 에, 불교 공부하는 사람이 있어서 나한테 책도 보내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에, 내가 이제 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래장 그러잖아요. 그러면 여래라니까 이렇게 온자 이렇게 번역한다고. 이런 세상 천지 어디 있습니까? 이런.
그래서 여래장이면 여장의 태란 말이에요. 부처의 태라는 뜻입니다. 아, 불타. 아, 아, 불타의 태라는 뜻입니다. 이게, 이게. 그래서 이게 에, 산스크리트로 가르바라고 그래요. 가르바. 가르바가 태의 태입니다. 우리말로 갈보입니다. 갈보. 그러니까 태의 어린애가 거기 성장하는 태를 말합니다. 그러면 여래장이는 뭐, 무슨 말이냐 하면은, 어, 원래가, 아, 자성, 어, 자성 청정, 어, 여래장, 그래요. 자정 청정신 여래장 그러면은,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인간의 본성은 원래가 청정한 것인데 그것이 바로 부처의 태더라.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뭐, 어, 뭐냐면은, 어, 원효대사가 인무명 풍동이라 그랬어. 인무명 풍동 훈습이라 그런 말을 써놨다고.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이거요. 자성이 청정한데 거기서 무명이 일어나가지고선 어, 뭐 망념을 막 풍동했다 이 말을 써놨더라고. 그러면 앞구절하고 뒷구절이 전혀 맞지 않는 거예요, 이거. 그래가지고 이게 어원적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뿌라, 아, 끄르띠, 음? 뿌라끄르띠, 에, 파리수다, 아, 파리수다. 파리수다는 청정하다 뜻입니다. 아, 갈보. 아. 원래 그 본성이 청정한 부처의 태입니다. The, the faculty of consciousness. Buddha's purified faculty of consciousness가 이거다. 그런데 거기서 무명이 일어났다 하면은 이거 거짓말이라고. 이 대목을 원래는 청정하지 않은 불각이란 뜻이 있습니다. 어, 아, 불각심이에요. 불각심이라는 것은 알라야 비진하나, 어? 알라야 비질나나라고.